첫 번째로 능력치창입니다. 힘 구천육백 정도, 보공 이백이십, 방무 팔십팔. 어빌은 이번에 레전더리 서큐레이터 나와서 그거 돌려볼까 하고 지금 손 안 대고 있습니다. 네오포스 때문에 보공 방무가 올라가지고 평소보다는 강한 상태입니다. 다음 코강입니다. 비올더, 궁근일, 다크임페일 이렇게 삼중 삼코어 강화했습니다. 이번 테라버닝으로 받은 경코잼은 다크스피어에 다 썼고, 그거 외에도 사냥하면서 나온 거, 그리고 다른 캐릭터 하면서 모은 거 해가지고 삼백 개 좀 안되게 깐 것 같네요, 아직은. 근데 삼중 코어도 다 뽑았고 레벨도 준수한 거 보면은 운이 좀 좋았을 수도 있고요. 코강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 느낌입니다, 제 주관적으로는. 다음 링크입니다. 다크나이트가 방무도 꽤 많고 크악도 꽤 높은 편이라서 링크가 꽤 자유롭습니다. 하드매그너스 잡기 때문에 레지링크 정도 껴줬습니다. 다음 장비입니다. 반지가 많이 비어있는데 좀 싸구려 이벤트 링으로 채울 계획입니다. 이번 테라버닝 이벤트로 받은 건데 아직 옵션이 안 떴습니다. 방어구는 다 칠십 퍼센트 했고요. 무기는 한 개 사왔습니다. 이거는 프리토에서 나온 거 장큐 던졌는데 등급업 돼가지고 불큐 좀 돌렸습니다. 버서크 체인은 그냥 싸구려 쓰고 있습니다. 창은 매물 괜찮은 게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쓸만한 놈으로 사왔습니다. 다음 유니온입니다.
방무, 보공, 크뎀은 일단 디폴트 값처럼 다 점령한 상태고, 크악이 현재 이십 퍼센트 점령돼 있는데 크악이 모자란 캐릭터면은 보통 크뎀에서 옮겨서 채워 넣습니다. 마지막 키 세팅입니다. 에프 구부터 십이는 계속 유지하는 버프류입니다. Page up은 bind, 시드링을 안 써서 길축을 올려뒀고요. Insert에는 의지입니다. 일, 이, 삼 라인은 극딜 버프들입니다. 큐더블유이는 광역기랑 오 차 스킬들입니다. 다크나이트가 광역기가 많아가지고 뭐 사냥할 때 돌려 쓰는 맛이 있긴 합니다. 에이에스디는 보스전에서 주로 사용하는 스킬과 광역기입니다. 오 차 스킬이나. 이 친구가 보스전 주력기인데 기본으로 쿨이 달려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reincarnation이나 sacrifice를 계속 지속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법지가 필수입니다. S에는 사냥할 때 블리츠 실드 올려놓고 씁니다. 매직 크러쉬랑 피어스 사이클론이랑 궁근이를 좀 띄워놓은 이유는 이상하게 얘만 좀 누르다가 같이 눌러질 때가 많더라고요. 기분 나빠서 한 칸씩 띄웠습니다. Shift 제트엑스에는 보통 유틸기들을 올려두는데 뭐 마땅히 올려놓을 게 없습니다. 컨트롤은 사냥 주력기를 올려뒀고요. 점프는 역시 스페이스바입니다. 이상입니다.